하나님께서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하여 일관되게 하신 말씀은 가나안에 들어가면 가나안 백성을 정복해라, 진멸하라는 것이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와 여호수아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지 못했습니다. 정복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정복할 수 있음을 말한 겁니다. 진멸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진멸할 수 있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할 수 있는데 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삼 장을 읽었습니다. 일 장 십구 절 이하에 반복해서 나오는 말씀이 이스라엘 여러 지파 이야기를 하면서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 그런 이야기가 반복적으로 나오는데 의미상으로는 쫓아내지 않았다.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어요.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에 이스라엘 여러 지파가 가나안 족속을 쫓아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성경에는 쫓아내지 못했다고 했지만 의미상으로는 쫓아내지 아니한 것이다. 제가 사사기를 말씀을 드려, 드리면서 이미 강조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의미가 있잖아요. 쫓아낼 수가 있는데 쫓아내지 않은 겁니다. 그 이유가 무엇일까요? 가나안 정복 전쟁의 성격을 몰랐기 때문에. 가나안 정복 전쟁은 타협하면 안 되는 전쟁입니다. 죄악과 싸우는 전쟁입니다. 악과 싸우는 전쟁입니다. 여러분, 악과 싸우는데, 죄악과 싸우는데 거기서는 타협은 있을 수 없는 거예요. 여러분, 죄와 싸우는데 타협한다는 거는요, 죽느냐 사느냐예요. 예. 죄는 송두리째 거부하고 송두리째 물리쳐야지. 예. 죄의 유혹이 들어오는데 타협을 한다? 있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까? 예. 백 퍼센트 경계하고 백 퍼센트 노하고 백 퍼센트 대적해야 돼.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타까운 것은 무엇이냐 하면, 여호수아가 살았을 때는 그래도 여호수아의 지휘를 받아서 가나안 전쟁을 그래도 제대로 치루었는데, 여호수아 사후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세대가 등장했을, 등장했을 때 가나안 전쟁의 성격을 몰랐다는 겁니다. 왜 가나안 사람들과 싸워야 하는지 이유를 몰랐다는 거예요. 심각한 거죠. 오늘 일 절 보면 이상한 표현이 나오는데 일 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 전쟁들을 알지 못한 이스라엘. 무슨 말입니까? 전쟁의 성격을 몰랐다. 왜 전쟁을 해야 하는지 이유를 몰랐다. 그런 얘기입니다. 이 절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의 세대 중에 아직 전쟁을 알지 못하는 자들, 예? 신세대를 말하는데 가나안 전쟁이 어떤 전쟁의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왜 이 전쟁을 해야 하는지 의미를 모르고 이유를 몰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가나안 전쟁은 성격이 죄와의 싸움입니다. 양보할 수 없는 싸움입니다. 타협하면 안 되는 싸움입니다. 역사 속에 나라와 나라가 끊임없이 싸웠지요. 대개는 강대국이 약소국을 침략했습니다. 정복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종교적인 갈등 때문에 일어난 전쟁도 있었고 민족적인 감정 때문에 일어난 전쟁도 있었지요. 히틀러가 유대인 육백만 명을 학살한 것은 다분히 민족적인 감정이 개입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와 모세를 통해서 가나안 사람들과 전쟁하라고 하신 것은 앞에서 말씀드린 그런 전쟁과 성격이 달라요. 종교적인 갈등이 아닙니다. 강대국이 약소국을 침략하는 그런 전쟁이 아닙니다. 민족적인 감정 때문에 전쟁을 하라는 거 아니에요. 예. 죄악과의 싸움이다. 죄를 심판하는 전쟁이다.
그 점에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했고 대신 어떻게 했을까요? 타협을 했다는 거예요. 타협을. 예. 오늘 우리에게 적용하면 우리가 매일 치르는 전쟁에서 우리는 철저해야 돼요. 적당하게 싸우면 안 됩니다. 오늘 칠월 오일 어떻게 보내셨어요? 오늘 어떻게 영적 전쟁을 치르셨습니까? 혹시 타협하면 안 되는 싸움을 타협하지는 않았습니까? 우리가 던져야 할 질문입니다. 제가 쉬운 예를 몇 번 들은 적이 있지요. 다리가 썩어가면 그건 철저히 치료해야 돼요. 예. 경우에 따라서는 철저히 치료할 뿐만 아니라 때로는 절단할 수도 있어요. 예. 적당하게 치료하면 큰일 납니다. 예. 적당하게 치료할 것이 있지요. 그러나 어떤 병은 적당하게 치료하면 안 되는 병이 있다는 거 아시잖아요. 예. 비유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서 행하는 전쟁은 그런 전쟁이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의 모든 전쟁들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 지금 이제 그런 표현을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타협을 했어요. 타협을 했습니다. 그 타협의 이야기가 오 절, 육 절, 육 절 한번 같이 보실까요? 육 절. 제가 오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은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 가운데 거주하면서 그들의 딸들을 맞아 아내로 삼으며 자기 딸들을 그들의 아내들에게 주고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더라. 가나안 백성들과의 타협, 타협이 어떻게 발전했는지를 말합니다. 통혼이 이루어졌다. 통혼이. 정말 하나님이 원치 않는 일이었는데.
하나님이 국제 결혼을 원치 않았다는 뜻 아니라는 거 다 아시죠? 하나님이 국제 결혼을 원하지 않는다, 그거 말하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결혼은 단순히 한 남자와 한 여자의 만남이 아닙니다. 결혼은 사상과 사상의 만남입니다. 신앙과 신앙의 만남입니다. 간단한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눈에 마음에 맞는다고 해야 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하나님은 그것을 아셨기 때문에 가나안 족속과의 통혼을 하나님께서는 금하셨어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면으로, 예, 정면으로 불순종하잖아요. 여러분, 불신자와 결혼하면, 신자가 불신자와 결혼하면 신자의 신앙이 좋아지겠습니까? 불신앙으로 기울 가능성이 많습니까? 불신자와 결혼했는데도 신앙이 좋아진다면 박수 칠 일이지요. 근데 그런 경우는 거의 없고, 성경에서는 이제 룻의 경우가, 룻의 남편은 신앙인이고 룻은 모압 여자로서 신앙의 여자가 아닌데, 이런 경우는 아주 특별한 경우지요. 룻이 얼마나 신앙이 좋은 여자로 변해갔습니까? 아주 그런 경우는 특별한 경우인데, 대개는 예, 불신자와 결혼하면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사상과 사상의 만남이고 신앙과 신앙의 만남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상하게 불신앙으로 기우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제가 목회하면서도 봐요. 예. 그래서 어, 불신자와 결혼을 한다면 각오를 정말 대단하게 갖고 출발해야 됩니다. 적당하게 하면 예, 결국은 불신앙으로 흐지부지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꼭 기억을 예, 하셔야 합니다.
어, 근데 이제 현실적으로, 현실적으로 믿는 짝을 구하는 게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어떤 상담학자는 믿지 않지만 성품이 좋으면 도전해 볼 필요 있다, 그렇게 말하는 그 분도 계시더라고요. 전에 한동대 교수를 지낸 이기복 교수, 지금 목사 되셨는데 그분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예. 불신자지만 도전해 볼 그런 대상 있기는 합니다. 이거 잘 분별하셔야 되는데. 자, 오늘 말씀에 당장 나오잖아요. 자, 이제 가나안 족속과 통혼했는데 오늘 육 절은 어떻게, 육 절은 어떻게 끝납니까? 딸들을 맞아서 아내로 삼고 딸들을 그들의 아들들에게 주었는데 어떻게 됐다고 얘기합니까? 또 그들의 신들을 섬겼다. 그들의 신들을 섬겼다. 예. 우려한 바가 현실로 나타난 거죠. 내가 정말 불신자랑 결혼하겠다면 각오를 다 단단히 먹고 내가, 예, 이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고 경건의 훈련을 소홀히 하지 않고 반드시 선한 영향력을 끼치겠다고 각오를 해도 될까 말까 한데 처음부터, 예, 흐지부지 별다른 대책 없이 시작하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들의 신들을 섬겼다. 자, 이제 그래서 그걸로 끝난 게 아니라 어떤 상태로 이어졌는지 칠 절 말합니다. 칠 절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악을 행하여 하나 나옵니다. 두 번째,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세 번째, 바알과 아세라들 우상을 섬겼다. 악을 행했다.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우상을 섬겼다. 이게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예. 여러분 잘 생각하면 이 세 가지는 서로 서로 관계가 있습니다. 예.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악을 행하게 되고요. 악을 행하게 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게 되고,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우상을 섬기게 되고, 우상을 섬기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따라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는 건 보통 심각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을 떠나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결국은 우상 섬기는 겁니다. 악을 행하는 겁니다. 뭐 하나님 부정하는데 악을 왜 못 행하겠습니까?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데 왜 악을 행할 용기가 없겠습니까? 요 세 가지가 서로서로 고리로 연결이 되어 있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면서 악을 행하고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그래서 결국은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이야기. 메소포타미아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다. 이 메소포, 이 메소포타미아는 티그리스와 유프라테스강 그 유역을 말하는데, 이 메소포타미아라는 말의 뜻은 강과 강 사이입니다. 강과 강 사이, 티그리스 강과 유프라테스 강 그 사이, 그 유역을 메소포타미아라고 말하는데, 지금 이 가나안에서 거리가 멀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하나님께서는 메소포타미아의 왕 구산 리사다임을 들어서 이스라엘을 진노하셨을까? 그래서 그 관주를 보시면, 관주를 보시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그 히브리어는 어떻게 옮길 수 있다고요? 아람이라는 나라로 옮길 수 있대요. 아람 나하라임 왕. 아람은 바로 가나안 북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메소포타미아로 해석하는 것이 껄끄러우면 아람으로 해석하라는 거죠. 아람으로. 아람은 먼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쨌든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죄를 범함으로 불순종함으로 몇 년 동안 고생했다? 팔 년을 고생했다는 거예요. 팔 년. 예. 여러분, 이 팔 년은 얼마나 안타까운 세월입니까? 안 해도 되는 고난 아닙니까? 예.
우리가 듣는 말 가운데 젊었을 때 고생은 사서도 고생, 예, 사서도 할 필요가 있다. 예, 그런 말을 듣기로 하, 듣기는 하지만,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죄로 인한 고난, 그건 너무 안타까운 고난이잖아요. 예. 죄를 떠나면, 죄를 짓지 않으면 당하지 않는 고난인데, 예. 이스라엘 백성은 지금 팔 년 동안 어떤 세월을 보냈는지 자세하게 안 나오지만, 예, 안 당해도 되는 고난을 당한 겁니다. 아픔을 겪은 겁니다. 지금 교도소 안에 그런 사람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특별한 양심수들을 제외하고, 예, 죄로 인해서 일 년, 이 년, 어떤 사람 십 년, 어떤 사람 이십 년, 예, 어떤 사람 무기징역, 어떤 사람 사형은 선고 안 되었지만 사형수, 그 가운데는 우발적인 사람, 예, 의도하지 않았는데, 예, 자고 깨면서 오늘 내가 죄를 지어야지 그러면서 죄를 짓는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은, 예, 우발적으로 죄를 짓잖아요. 예, 계획하고 죄를 짓는 사람 있지만, 예, 내가 오늘 몇 시에 우발적으로 화를 내야지 그렇게 계획하는 사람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매일매일이 영적 전쟁이에요. 아차 하는 순간 죄 짓고, 예. 그 돌려차기 그, 그, 그 범인이 그랬다고 그래요. 아니, 돌려차기 해가지고 이게 뭐, 뭐 잠깐 몇 년 살다 나올 줄 알았는데 뭐 이십오 년? 예. 기가 막힌 결과가 나온 거죠. 예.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서, 예, 우리가 살아가면서 의인이라도 당하는 고난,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면서도 어쩔 수 없이 당하는 고난, 그런 고난은 어쩔 수 없는데 죄로 인한 고난, 그건 너무너무 마음 아픈 거잖아요. 예. 그런 점에서 우리가 매일매일 치열한 영적 전쟁을 치르고 있다는 사실을 생각하면서 앞에서 말씀드린 대로 죄와 타협하면 안 되고 죄는 철저히 경계해야 할 이유가 거기에 있는 것이죠.
자, 그 진노를 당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메소포타미아의 왕 구산 리사다임의 손에 파셨습니다. 진노 당했습니다. 백성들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구원자를 세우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셨는데 그 사사가 옷니엘이다. 오늘 성경은 그렇게 이어갑니다. 여기 부르짖었다는 말은 의미상으로 진정한 회개가 있는 부르짖음은 아닙니다. 하나님 기회를 주시는 거죠. 진정한 회개는 아니지만 불쌍히 여기시고 부르짖으니까 진정한 회개는 돌이키는 거잖아요. 방향을 완전히 바꾸는 거잖아요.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사사 옷니엘을 통해서 구원하셨다는 것은 하나님의 인자, 하나님의 자비가 어떤 것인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옷니엘은 우리 일 장에서 살펴봤는데 갈렙의 아우의 아들이죠. 갈렙의 아우의 아들, 갈렙의 아우 그나스 혹은 그니스, 그나스라고도 하고 그니스라고도 하는데 아우의 아들이니까 조카입니다. 근데 갈렙과 옷니엘, 나중에는 이 옷니엘이 갈렙의 사위가 되죠. 사위가 됩니다. 근데 이 갈렙과 옷니엘은 출신은 본래는 유대인이 아닙니다. 본래는 이방인입니다. 근데 유대인으로 편입이 됐어요. 그 유대인들 가운데 수많은 사람들을 제치고 하나님께 위대하게 쓰임받은 도구 갈렙이고 그리고 옷니엘입니다. 예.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의 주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권한, 하나님의 권한, 하나님의 권한이 어떻게 작동되는지를 보게 됩니다. 예. 인간의 예측을 빗나가잖아요. 예. 수많은 유다 사람들이 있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이 있었지만, 하나님은 첫 번째 사사로 유다 사람들을 택하지 않고 뜻밖의 개종한 이방인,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면 사용하지 못할 대상이 없음을 우리가 배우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원하시면 누구나 사용하는 겁니다. 약한 자도 사용하십니다. 예. 십이 절부터는 왼손잡이 에훗이 등장하는데, 예. 이 사사들의 출신을 보면 출신이 다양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용하지 못할 대상이 없어요. 원하시면 누구든지 사용할 수 있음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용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권한이고 여러분과 제가 해야 할 일은 준비하는 겁니다. 예. 하나님의 의로운 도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하며 사는 것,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입니다. 자, 이제 사사기에 계속해서 나오는 이야기가 여기 또 나오는데, 이제 십 절 보시면 십 절, 여호와의 영이 그에게 임하셨으므로, 여호와의 영이 옷니엘에게 임해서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고 이스라엘을 구원했다는 이야기가 이제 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무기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술이라는 거 아십니까? 술, 술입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강력한 무기, 술입니다. 근데 이 술은 좋은 쪽으로 변화시키는 게 아니라 나쁜 쪽으로 변화시키죠. 예. 술에 취하면, 술이 들어가면 사람은 망나니가 되기도 하고, 운전을 하는데 역주행을 하기도 하고, 예. 정말 희한한 인간이 됩니다. 예. 그래서 성경은 술 취하지 말라. 예. 아, 그렇게 음주운전을 대한 사회적인 경각심을 주는 사건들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참 무서운 세상이죠. 어떻게 만취 상태에서 핸들을 잡는지. 예. 정말 엄벌에 처했으면 좋겠는데, 예. 이 술이 얼마나 무서운지를 말해줍니다.
사람을 변화시키는 또 하나 강력한 무기는 성령이죠. 성령입니다. 예. 성령이 임하면 권능을 입는 것입니다. 완전히 달라지는 것, 변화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게 되는 것. 예. 구원자로 살게 되는 거예요. 복의 통로로 살게 되는 거예요. 생각해 보면 성령의 사람으로 산다는 게 이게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 예. 하나님이 주인 되는 삶이잖아요. 성령이 주인 되는 삶이잖아요. 성령이 주인 안 되면 여러분과 저는 어떤 삶을 살겠습니까? 뻔합니다. 예. 뻔하다는 말은 예. 인생 추하게 산다는 거예요. 예. 자기 욕심에 끌려서 사는 겁니다. 그러면 거기서 뭘 선한 걸 기대할 수 있겠어요? 예. 성령이 우리를 강하게 다스리고 역사해야 예. 소원이 거룩한 소원이 되고 예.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며 살게 되는 거지요. 예. 그래서 우리가 성령 충만은 계속해서 기도해야 할 제목임을 발견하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 모두 성령이 주인 되는 삶, 그럴 때 우리에게 소망이 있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 이런 삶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